역대상 이십이 장에서는 다윗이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기 위한 준비를 하는 내용이 나오고, 오늘 우리가 읽은 이십삼 장에서는 이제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는 성전 예배를 어떻게 운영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사람들을 세우는 일을 계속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먼저 기록한 내용은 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일할 레위 사람들의 수를 계수하고 그들의 직무와 명단을 기록하고 있죠. 다윗은 모든 레위 사람들이 각각의 역할을 맡아서 하나님을 섬기도록 임명합니다. 가령 여호와의 성전을 보살피는 일, 그리고 관원과 재판을 하는 일, 또 성전 문지기나 찬양대 역할을 맡기죠. 여호와의 성전의 일을 보살피는 일에 이만 사천 명, 그리고 관원으로 재판하는 일은 육천 명, 성전 문지기 그리고 찬양대는 각각 사천 명. 이렇게 여호와의 성전의 일을 보살피는 일에 가장 많은 사람을 배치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레위의 아들들을 소개하고 있는데, 이 레위의 아들들 모두를 이십사 반열이라고 부르죠. 이십사 반열로 재편해서 이 성전 봉사를 효율적으로 분담할 수 있게 배치를 합니다. 즉 게르, 게르손 가문에는 열 개, 그리고 고핫 가문에는 아홉 개, 그리고 므라리 가문에는 다섯 개, 총 이십사 반열로 배분을 하죠. 이렇게 해서 어, 역시 이십사 반열로 어, 이제 이십사 장에 가보면은 그 아론의 아들들 제사장들을 이십사 반열로 조직을 또 합니다. 아, 그래서 이 이십사 반열이 각각 순번을 따라서 어, 예루살렘 성전에서 이제, 예, 성전 예배를 돕도록 하는데, 이 게, 이 그 레위의 아들들도, 어, 이 제사장들을 돕는 그러한 일들을 하게 되죠. 그래서 레위인들은 대를 이어서 그 역할들을 섬기게 되고, 혹 형제가 부족해, 부족한, 부족하면 그 부족한 점을 채우면서 직무에 충실하게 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오늘날 교회에서도 제직들을 세우고 또 여러, 어, 예배 위원들을 순번을 따라서 맡기죠. 레위 사람들이 하나님의 성전에서 순번을 따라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 또 하나님의 그 성전에서 여러 다양한 섬기는 일을 감당했던 것처럼 우리도 그 맡은 역할들을 잘 섬기고 또 그 맡은 역할들을 통해서 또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이 예루살렘에 이제 성전을 세우게 되죠. 물론 다윗이 짓지는 못하죠. 그 아들 솔로몬이 성전을 짓게 되는데, 이 예루살렘의 성전을 세움으로 인해서 더 이상 어, 이스라엘 광야나 또 약속의 땅을 정복한 후에도 성막은 계속해서 이동을 좀 하지요. 이런 성막과 그리고 성막 안에서 하나님을 제사하기 위해서 드리는 여러 기구들, 어, 그 기구들은 이 광야나 또 이 예루살렘 성전이 세워지기 전까지는 이동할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레위인들이 그 성전의 여러 기구들을 또 어떤 성전 그 자체를, 성막 자체를 이동하는 역할들을 맡았잖아요. 그런데 예루살렘에 성전을 지으니까 더 이상 이동할 일이 없겠죠. 어, 그러면은 그런 이동하는 일에 사용 그 역할을 맡았던 예, 그러한 사람들의 예, 역할이 예, 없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그 역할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성막과 기구를 운반하던 역할을 맡았던 레위 사람들은 직무가 바뀌죠. 가령 오늘 이십오 절부터 그 본문을 소개하고 있는데, 대제사장을 도와서 성물을 정결하게 하거나 또 성전을 관리하거나 또 무교병이나 과자를 굽거나 반죽하는 이러한 다른 직무들을 감당하게 됩니다. 가령 이십팔 절부터 보시면 그들의 임무는 새로운 임무죠. 아론의 자손을 도와 주님의 성전과 뜰과 방을 보살피고 모든 거룩한 물건을 깨끗이 닦는 일, 곧 하나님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과 또 상 위에 늘 차려놓은 빵과 곡식제물의 밀가루와 누룩을 넣지 않고 만든 빵을 냄비로 굽는 일과 반죽하는 일과 저울질을 하고 자로 재는 모든 일을 맡았다. 또 아침 저녁으로 주님께 감사와 찬송을 드리며 안식일과 초하루와 절기에 주님께 번제를 드리되 규례에 따라 정한 수로 수대로 거르지 않고 항상 주님 앞에 드리는 일을 맡았다. 이렇게 그들은 회막과 성소를 보살피는 책임과 그들의 친족 아론 자손을 도와 주님의 성전에서 섬기는 책임을 맡았다. 우리가 이 본문을 보면서 주목할 점은 교회에서 이 섬기는 역할은 얼마든지 바뀔 수 있죠. 어, 이 광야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성, 성막을 섬기는 일과 또, 어, 예루살렘 성전 시대에 또 성전에서 하는 역할들은 예, 바뀌었습니다. 그 역할이 영원한 것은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주목할 점은 그 역할이 바뀌어도, 어, 늘 하나님을 섬기는, 예, 그러한, 예, 사람들, 그리고, 어, 그 일은 계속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도 오늘날 우리가 아, 지금 이 예배당은 성전이라고 부르지 않죠. 아, 우리 자신이 성전입니다. 아, 우리 자신이 성전으로서 하나님께 에, 드려지는 것, 에, 그래서 어, 그러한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리는 것을 힘쓸 뿐만 아니라 또한 우리가 어, 영원한 에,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어서 친히 성전이 되시는 하나님, 음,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를 위한 곳이겠죠. 그런데 하나님과 우리가 함께 있게 됩니다. 그때는 더 이상 성전이라는 것이 예, 필요가 더 없어지겠죠. 오늘날도 그렇고 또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었을 때도 그렇고, 그러면은 우리의 역할은 없을까요? 그렇지 않죠. 어, 이 광야 시대나 예루살렘 성전 시대에 그 하는 일은 달랐지, 달라졌지만 그러나 계속해서 하나님 옆에서 또 하나님을 섬기고 또 어, 감사하고 찬송하고 또 여러 가지 예, 성전에 섬기는 책임을 맡았던 것처럼 오늘날도 그렇고 또 우리가 어, 완성된 하나님 나라에서도 어, 그 역할은 다르지만 그러나 늘 주님 곁에서 주님 가까이에서 또 주님을 찬송하고 또 높이며 또 어, 섬, 섬기는 예, 그러한 일들을 계속하리라고 봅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우리의 삶의 다양한 역할들 또 우리가 감당하는 것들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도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드리고 또 항상 주님 앞에 드리는 일을 맡으며 또 주님의 성전에서 섬기는 책임을 맡은 것과 같은 그러한 삶이 계속될 것이다. 하나님께 가까이 있는 것이 가장 복된 것이다 라고 할 수 있겠죠. 물론 우리가 지금 그 예배당에서 어떤 역할을 맡는 것이 가장 거룩한 일이다 이렇게 말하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일상에서 우리가 맡은 역할이 있죠. 우리의 직업과 또 우리가 살아가는 역할들이 있어요. 그거를 역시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창조의 일로 허락하신 것이니 그건 역시도 주님을 섬기듯 또 주님의 다스림 아래서 감당해야 한다는 점에서 그 역할 자체가 더 귀하고 덜 귀하고 어, 종교적인 일이니까 더 고귀하고 또 이 세상에서 하는 일은 덜 귀하고 이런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자신이 성전으로서 우리가 있는 곳이 또 우리가 하는 것이 하나님께 구별된 그러한 거룩한 것이고, 그것이 예배당이든 장소적으로 그것이 직장이든 또 일터이든 학교이든 모든 우리 자신이 성전으로서 하나님께 드려져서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면 다 거룩한 것이다 라는 것을, 그런 의식을 갖고 우리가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점에서 역할이 다르지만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을 섬기고 또 하나님을 주님으로 인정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러한 삶은 어, 영원한 천국에서도 계속된다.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보면은 에, 천상의 하나님의 백, 백성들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찬송하고 또 섬기는 그러한 모습을 보는 것처럼 어, 이러한 삶은 이 땅에서 우리가 아, 이루어가듯이 또 영원한 천국에서도 함께 이루어갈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염두에 두면 어, 그때 그날에 하나님을 그렇게 섬기고 또 높이는 것이 예, 오늘 이 삶에서 어, 연장되어서 아, 우리가 지금 그 일을 여기서도 하고 있구나. 또 이러한 것을 우리가 함으로써 영원한 천국에서도 이러한 영광과 기쁨과 감사와 찬송을 예, 또 누리게 되겠구나. 아, 그런 의식들을 갖고 행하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이십오 절에 보면은 이 다윗이 이렇게 말합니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에게 평안을 주시고 예루살렘에 영원히 계실 것이다. 성전이라는 말 자체가 하나님의 함께 하심의 현장이라 그랬죠. 예루살렘이라는 말은 그런 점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예루살렘이라는 뜻은 평강의 도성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이 평강의 현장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평강이 있고 거기에 참된 안식이 있습니다. 평강과 안식은 그런 점에서 근본적으로 사람의 힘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거기에 평강이 있고 참된 안식이 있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리라면 그것이 아무리 외롭고 또 불편하고 또 고통스러운 자리라 할지라도 거기서 하나님의 함께 하심으로 평강을 누릴 수 있고 안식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아무리 좋고 아무리 호화롭고 아무리 편안한 그러한 장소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임재하시지 않고 하나님이 멀리 계신다면 거기에는 평강은 없습니다. 거짓된 평강, 헛된 그러한 안식이 있을 뿐이죠. 이 교회의 평강과 안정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교회가 평안하고 안정이 있는 것이죠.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 우리, 우리 자신이 주인이 되어 나간다면 교회의 평강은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교회는 이미 교회가 아니지요. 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서 떠나실 때 예루살렘은 무너질 수밖에 없었고 그 성전은 돌에 돌 위에 다 무너질 수밖에 없었던 것처럼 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우리가 늘 잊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은 그런 점에서 어, 평강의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는 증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내가 섬기는 역할을 한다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내가 섬기는 대상이 우리와 함께 하고 있기 때문에 섬김의 가치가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것 같은 섬김을 하고 있다면 그 섬김은 참으로 허망한 것입니다. 자신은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그건 착각인 것이죠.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라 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바로 평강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증거로서 우리가 그 인식을 갖고 섬기며, 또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그만큼 또 우리를 어, 평강 안에 머무르도록 하며 그 평강이 우리 안에 머무르도록 인도하는 것이죠. 어, 때마다 일마다 평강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평강과 참된 안식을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 하나님, 우리가 어떤 무엇으로 우리의 위로를 삼고 또 평강과 안식의 근원으로 삼을 수 있겠습니까? 이 세상이 주는 것들은 잠시 잠깐 우리를 만족시켜주고 또 거기서 어떤 쉼과 또 힘을 얻기도 하지만, 그러나 그것은 이내 바뀌고 변하고 또 사라지는 안개와 같아서 하나님, 우리가 거기에 현혹되어 우리의 마음을 뺏기거나 우리의 삶의 위치와 또 방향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참된 평강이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은 것을 실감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무엇인가를 주님을 향하여 또 주님으로 말미암아 또 주님께 섬기고 있다는 것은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의 증거이기에 우리가 그 역할들을 감당하는 것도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인식하고 인지하며 그렇게 기쁨과 감사로 또 그 역할들을 책임있게 성실히 감당함으로써 우리가 섬기는 그 하나님이 높임을 받으시고 또 그 평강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참된 평안을 맛보게 하시고 또 확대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 하나님, 이러한 삶의 연속이 우리의 일상에서도 또 지속되며 비록 어, 눈에 보이는 것은 십자가도 성경도 또 다른 어떤 종교적 그러한 성물도 아니지만, 그러나 그곳이 바로 가장 거룩한 곳이요, 우리가 우리의 마음에서 또 우리의 행실에서 말과 삶의 선택에서 하나님을 인정함으로써 아, 여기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베델이구나 라는 것을 실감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심이 주님께서 택하여 부르신 모든 언약 백성들 머리 위에 또 가정과 자녀들과 생업과 일터와 학업 위에 고양제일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